EBS 올림포스 영어독해기본 일 유닛 구의 Practice two 하겠습니다. 얘들아, 요 내용은 이제 미리 그 내용을 미리 좀 알고 가면 좋은데 약간 그 자연 선택설 있죠? 그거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은 뭐 환경이 그렇게 만들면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그 저기 뭐고 그 이렇게 포유류인데 약간 육식 동물 같은 경우에는 송곳니나 이런 게 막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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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달하면서 진화하잖아요. 그게 환경이 어때? 고기를 많이 먹는 그런 쪽으로 바뀌니까 그게 바뀌듯 이제 자연 선택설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뭐 유전자 변형이나 아니면 그런 식으로 바뀐다는 내용인데, 그러면서 여기 보면 이게 역설적인 내용이거든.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 오히려 이제 뭐 해충, 인간에게 해로운 것들도 오히려 더 잘 살아남게 돼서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겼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우선에는 내용이 그 저기 그 개념이 이해하는 게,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가 이해하는 게 조금 음, 어렵더라고요. 자, 갑니다. 환경적 스트레스가 이 유전적 구성에 있어서 변화를 유발합니다. Of the population. 누구의? 개체에. 개체란 여기서는 이제 생명체 말하는 거죠. 어떤 그런 개체의 유전적 구성에서 변화를 만들어내요. 환경적 스트레스가. 여기서 환경적 스트레스는 환경적 이제 변화를 말하는 거겠지. 뭐를 함으로써? ing네. by ing. 뭐를 함으로써? favor, 선호하다예요. 선호함으로써 특정한 유전적 변형을 more than others, 다른 것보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변, 뭐 사회적 그 아, 사회적이 아니죠. 환경적 그런 변화, 스트레스가 생기면 어떠한 유전적 변형을 선호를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는 걸. 그러니까 송곳니가 생기든. 그래서 그 개체의 유전적 구성 자체를 바꾸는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This is in fact, 사실 말이야. 이건 굉장히 normal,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방식이야. That popula- populations can adapt. 자, 여기서 that을 우리가 관계부사 대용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the way how가 안 되잖아. how를 못 쓰기 때문에 how 대신에 지금 that을 쓴 거야. 그러면 이게 꾸미겠지. 관계대명사니까. 자, 이건 일반적이고 흔히 일어나는 방식이다. 이 개체들이, population 인구 아니에요. 개체들이 적응하는 흔한 방식이야. 빠르게.
환경에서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일반적 방식입니다. 뭐 없이? Without. 요렇게 보세요. 이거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ing 오면 우선은 동명사입니다. 그죠? 근데 전치사 뒤에 동명사 사이에 뭐가 꼈어. 이 동명사 바로 앞에 오는 요런 걸 보고 뭐라 그러게? 동명사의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자, 의미상의 주어가 뭐야? 이 동명사 하는 행위의 진정한 주체가 누구냐고. 바로 이 mutation이야. Mutation이 뭐야? 돌연변이란 뜻이에요. 돌연변이. 그러니까 뭐 없이냐면 돌연변이들이 이렇게 해석해야 돼. 왜냐면 being required가 요구되는 거잖아. 돌연변이가 새로운 adaptation, 적응을 만들어내는 것 없이, 즉 새로운 돌연변이가 새로운 적응을 만들어내는 거에 대한 요구받는 것 없이 그 환경에 재빠르게 적응하는 그러한 평범한 방법이다. 뭐가? 위에 아예 유전적 구성을 바꿔버리는 거. 그렇게 환경적 스트레스가 이제 오면 아, 그냥 유전적 구성을 바꿔가지고 유전적 변형이 일어나게 하는 거. 그게 그냥 흔한 방식이었다고요. 돌연변이가 새로운 적응 만들려고 또 다른 돌연변이 생겨가지고 그거를 막 변형시키고 하는 거 없이 그냥 유전적 구성 바꿔버리는 거. 그게 더 편한 방법이었다. It is also the reason why. 그것은 또한 뭐한 이유냐면, 이거 파란색 할게요. 뭐한 이유냐면 개체들 유전적 diversity, 다양성. 자, 여기서 why는 왜 하면 안 되고 이유다, 그죠? 이것이 뭐한 이유냐면 유전적 다양성을 가진 개체가 더 이런 변화를 in the face of 맞닥뜨릴 때, 어, 맞닥 글자 이상하다. 이거 아니지? 맞닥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대안책으로 마주할 때로 <laughs> 바꿔야겠다. 마주할 때로. <laughs> 마주할 때. 변화를 마주할 때 더 잘 살아남는 이유다. 봐봐, 생각해봐, 얘들아. 우리가 여러 가지 유전적 다양성을 가진 애들이 막 있어. 근데 만약에 얘들이 여기서 보면은 맨 위에서 뭐라 그랬어? 유전적 구성을 바꾸는 거, 이거가 흔한적인 일반적인 방식이라 그랬어. 근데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성이 있어, 유전적 다양성이. 그런데 야는 예를 들어 그 이제 뭐 이제 이빨의 종류가 다양해. 근데 얘는 육식에 안 적합해. 육식 안 적합해. 육식 안 적합해. 육식 안 적합해. 근데 얘는 이제 뭐 이게 예를 들어 송곳니가 이렇게 막 빼쪽빼쪽한 거야. 근데 얘가 육식이 적합해. 그 얘가 살아남지. 그럼 유전적 다양성이 많을수록 결국에 생존할 확률이 높잖아. 만약에 유전적 다양성이 없어. 다 똑같은 이빨을 가졌어. 그러면은 육식이 해야 되는데 얘들은 결국 다 죽지. 그럼 유전적 다양성이 없을수록 생존 못하고 얘들은 멸종되잖아. 근데 얘들이 유전적 다양성이 다양하면 얘들이 얘들 얘들이 이제 이빨이 이렇게 송곳니가 있고 뭐 이런 애가 있다. 그러면 얘만 혼자서 살아남아서 결국에는 유전적 다양성 있는 애가 생존율이 높은 겁니다. 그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유전적 다양성이 여러 가지 있는 이런 개체들이 오히려 more 더 이 변화를 마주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도 그러하다. 근데 말이야, 접속사 형광펜. 그런데 there's another side of this phenomenon related to human impact on population. 근데 또 다른 사이드가 있어. 여기서는 사이드가 측면으로 보면 될 것 같다. 아이고. 자, 또 다른 측면이 있어. 이러한 현상. 뭐와 관련된? 이 개체의 인간의 영향과 관련된 또 다른 현상이 있어. 여기서는 however가 반전이라기보단 그냥 소재를 변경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앞에 말이랑 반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다른 얘기 하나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뒤에 내용 이어보면 앞에 거랑 상관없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피피 개체의 인간의 영향과 관련된 이 현상에 대한 또 다른 측면이 있다. 자, 또 다른 이제 소재 변경입니다. 자, toxin, 독, 독이야, 독성이야. 근데 어디에 더해진 독성이냐? 환경에 피피 더해진 독성은 이렇게 꾸미겠죠? 환경에 더해진 이 독성들이 이 선택 압박을 만들어낸대요. 선택 압박이란 결국 약간 자연 선택설 개념으로 생각하면 된다. For individuals that are more tolerant of the toxin. 그 독성에 좀 더 tolerant, 내성이 있고, 아, 내성이 있다기보단, 어, 아, 내성이 있고, 내성이 강한으로 합시다.
독성에 더 내성이 강한 이런 개체들을 위한 선택 압박이 있다. 결국에는 이 내성이 있는 이 개체들을 선택하라고 이제 만들겠지. 독성이 강한 거. 예를 들면은 이제 독이 있는데 빨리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 내성 있는 애들이 계속 살아남는 거야. 그 계속 살아남는 게 뭐야? 그게 자연 선택설에서 얘가 이기는 거잖아요. 그 선택 압박이 있다고요. 근데 one negative effect of this, 이거의 나쁜 이제 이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게 유전적 다양성, 아까 위에 적었죠? 유전적 다양성을 줄일 수 있다는 거야. 그 개체에. 내성이 강한 그 독성에 독에 대해서 내성이 강한 애들에 대한 선택 압박이 있으니까 그 다양성을 다 죽여버린다. 또 다른 문제는 일어나는데 만약에 이 유기체가 말이야, 해충이야. 만약에 유기체가 그 해충이야. 그럼 그 독성이 is contained in, 포함이 돼 있어. 예를 들어 어디에? pesticide. 이거 예를 들어는 접속사 해야겠네. 자, 예를 들어 그리고 독성은 예를 들면 이 pesticide 안에 들어있어. 왜냐면 독이 있어야 얘들 죽이잖아, 해충을. 그래서 다시 자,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이게 예를 드는 거야. 유기체가 이 살아있는 생물체가 해충이야, 예를 들어. 근데 그 해충을 죽이는 이 그 pesticide 안에 그 살충제 안에 독이 들었어, 예를 들어. 그러면 이러한 자연 선택의, 즉 선택 압박에 대한 결과로서, 선택 압박에 대한 결과로서, 그럼 선택 압박 결과 어떻게 돼? 아, 독성이 있는 그 독성의 면역이 있는, 그러니까 내성이 강한 해충만 살아남게 하겠지. 그럼 그 연약한 애들은 다 죽고, 그럼 결국 해, 그 살충제에 대한 내성이 강한 해충만 살아남잖아. 그래서 그 개체가 어떤 내성을 생기게 만드는 거야. 그 독에 대한. 그러면 살충제는 어떻게 되겠어? 덜 효과가 있겠지. 그럼 인간이 살충제를 만들어서 인간이 환경에 변화를 일으켰는데, 인간의 영향이 생겼는데 오히려 해충이 더 살게 되는 영향이 나온다. 결과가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역설적 효과다. 뭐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우선 주제를 먼저 한번 볼게요. 환경 스트레스의 선택 압력이 환경 스트레스 선택 압력. 그러니까 선택을 하라는 거지. 더 이제 내성이 있고 더 잘 생존할 수 있는 걸로 선택하라는 이 선택 압력이 초래한 유전적 변화의 역설적 효과. 그래서 유전적 변화가 일어나서 결국에는 그 독에 내성 있는 애가 생기면서 인간에게 오히려 해로운 해충이 살충제에 면역이 생겨버려가지고 더 안 죽죠. 그런 역설적 효과가 나왔다. 자, 그래서 앞에 부분, 요, 그 문단을 가지고 정리할게. 자, 어디서 어디부터냐면은 한 사 번 문장 앞까지, 여기 처음부터 한 삼 번 문장까지 있죠. 자, 요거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개체들이 환경 스트레스에 자, 대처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뭐가 흔한 방식이다 그랬죠? 뭐를 한다? 유전적 구성에, 유전적 구성을 바꿔버리는 거. 어떤 특정한 유전적 변형을 선호해서 개체의 유전적 구성을 바꿔버리는 거. 그게 흔한 방식이라 그랬어. 그러면서 유전적으로 다양성이 있으면 이게 이점이 있댔어. 왜냐면 유전적으로 다양해야, 아까 얘기했죠? 이빨 모양이 다양한 애들이 이렇게 유전적 다 다양해야 결국에는 하나의 이빨이 강한 놈이 살아남고 나머지 죽고 이러면 결국 멸종을 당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유전적 다양성의 이점이 뭐다? 돌연변이가 새로운 형, 새로운 적응 형태를 새로운 적응 형태를 만들어낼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왜냐면 그 중에 살아남는 애가 있으니까 이렇게 할 필요 없다. 그러고 나서 이제 사 번 문장부터 뒤에 있는 내용. 자, 여기서는 뭐를 말하고 있냐면, 자, 인간이 자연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러면은 인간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첫째, 인간이 만들어낸 독소가, 살충제 안에 들어있는 독소 있죠? 인간이 만들어낸 독소가 이 개체한테 선택 압력을 만들게 된 거야. 자연 선택설처럼. 자, 여기서 잘 살아남을 수 있는 애, 너희끼리 경쟁해봐. 선택을 하게끔 만든 거예요. 선택 압력을 만들고 개체의 유전적 다양성을 감소시켜요. 결국 그런 애들만 살아남으면서 유전적 다양성, 다양한 애들이 살 수 있는데 선택 압력 때문에 다 이제 없어지는 거죠. 다양성 자체가 없어진다. 그래서 두 번째 영향, 인간의 영향. 새로운 생물체가 선택 압력의 결과로 내성이 생겨 개체수가 늘어나게 된다. 이게 역설적이라고 하죠. 이게 왜 역설적이냐 하면 인간이 만든 이 독소가 뭐를 선택 압력을 만들어서 개체의 유전적 다양성을 감소시키고, 그래서 감소시키고, 그리고 이 선택 압력 때문에 내성이 생겨서 오히려 개체수가 늘어나게 되므로 인간의 오히려 해로운 해충수가 늘어나게 되는 그런 영향을 받죠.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쌤이 인간이 끼치는 영향 종류 두 가지 하면 요거 적고 요거 적고 두 개 적으시면 돼. 요거 인간이 미치는 영향 두 가지 이렇게요. 자, 그러면 옆에 거 싹 다 지울게요. 자, 서술형 하나 있어요. 오랜만에 나왔죠? 이 번 하겠습니다. 요 문장이요. 서술형 문장. 자, 그리고 접속사 두 개 있었죠. However, 그리고 for example, 요렇게 두 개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문장 삽입 있습니다. 문장 삽입, however, 요 문장 하겠습니다.
사 번 문장을 기점으로 인간이 그 개체에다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독성 얘기 나오면서. 독은 누구야? 인간이 만들어낸 거잖아요. 살충제 안에 독이요. 그래서 사 번 문장을 기점으로 뭐가 일어나? 소재 변경이 일어나요. 그래서 사 번부터 문장 삽입하겠습니다. 그라고 자, 의미 요거 이 그 올림포스 책 자체 내 문제인데 요 this 요거 의미 물어보겠습니다. 자, this의 의미가 뭐다? 밑에 있죠. 그 저, 그거를 적혀 있지만 또 한번 적어. 환경에 독소가 더해져서 그 독소의 내성이 더 내성이 강한 그 독소에 더 내성이 강한 개체를 선택하라는 압력이 만들어지는 것. 결국 바로 앞문장 얘기하는 거죠. 요 바로 앞문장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유전적 다양성이 줄어든다 그래서. 왜냐면 결국 잘 살아남는 애만 선택 당할 거고 나머지 다 죽잖아요. 그럼 유전적 다양성은 reduce, 줄죠. 그 다음에 음, 어휘 할게요. 어휘 네 개입니다. 자, 우선에 however 앞문장에 여기 more. 자, 유전적 다양성이 있는 애가 더 잘 살아남아요. 덜 살아남지 않아요. less 되면 안 돼요. 요게 어휘입니다. 유전적 다양성이 있으면 더 잘 살아남고 오히려 유전적 다양성 없으면 멸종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여기 tolerant 요거요. 자, 이거 내성이 강한 이란 뜻이죠? 자, 내성이 강한 건 튼튼한 거예요. 어디서도 잘 안 죽고. 반대말은 vulnerable. 이게 뭐예요? 연약한, 취약한, 병들기 쉬운, 다치기 쉬운, 피해 입기 쉬운 이런 뜻이에요. vulnerable. 어, 뭐 다치기 쉬운.
자, 그러면 tolerant랑 동일어, 그러니까 유사어 resistant, 저항성 있는 이란 뜻이거든요. resistant. 그리고 내성이 있다는 건 면역이 있는 거죠. immune. 면역 있는 immune, resistant 이런 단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olerance. 그 독성, 이 자연 선택 압력의 결과로 애들이 뭐를 생겨요? 내성이 생겨요. tolerance, 내성이고 동일 단어 resistance, 명사니까 resistance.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살충제는 덜 효과가 있죠. 살충제 아무리 뿌려도 안 죽어요. effective, 요게 뭐 돼? successful. 덜 성공적이고 덜 유용하게 될 거고 덜 productive, 넣은 만큼 결과가 나오는 덜 생산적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어휘가 총 네 개. 자, 마지막 어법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어법. 요거 that 아까 뭐다고 관계부사 대용입니다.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요? In which 바꿀 수 있대. how는 안 된다. 요거 어법 일. 그 다음 중요한 거. 자, 이 전치사 뒤에 ing인 건 당연한데, 동명사 당연한데, 뭐가 꼈어? 의미상의 주어 꼈죠. 그리고 이 얘들은, 즉, 돌연변이는 요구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요구가 되겠죠. be 피피 돼야 되죠. 그래서 요거 세트바리로 의미상의 주어에다가 being 피피인 거 요거 이 번 하겠습니다. 의미상의 주어 이 번 하고요. being 피피 삼 번 하겠습니다. 따로 할게요. 자, 그 다음 the reason why 관계부사 why죠. 뭐 되면 안 돼? which 되면 안 돼요. 뒤에 완전한 절 와요. 사 번입니다. 그리고 개체의 인간의 영향과 관련된 현상 피피죠. 요거 오 번 하겠습니다. related 인간의 영향과 관련된 오 번.
그리고 환경에 더해진 독소. 더해져야죠. 독소 입장에서는 육 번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칠 번입니다. 누구냐면은 요거 effective. 요거 become 뒤에는 형용사 오지요. 그래서 effective 형용사 왔어요. 요거 칠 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뭐가 많다, 그지요? 자, 어법이요. 총 일곱 개. 어휘가 네 개. 문장 삽입, 서술형, this 의미, 그리고 접속사 두 개, 그리고 인간이 개체군에 미치는 영향 두 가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Practice 삼 끊어갈게요.